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겔라입니다. 네, 여러분 이번에 레벨 일, 레벨 일 유저들이 일 등부터 이백 등까지 랭킹이 생겼습니다. 무슨 레벨 일이 랭킹이야 이런 생각을 하실 텐데, 이번에 레벨 일부터 이백 등까지 킹타워 레벨 일로 어디까지 트로피를 찍을 수 있냐 등수가 있거든요. 여러분들 궁금하지 않나요? 그럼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우선은 여기 클래시 로얄 화면에서요, 이제 톱니바퀴를 누르시고 언어를 한국어에서 영어로 바꿔주시면은, 언어를 한국어에서 영어로 바꿔주신 다음에 Use Royale에 들어가면요, 보이십니까? The Top King 레벨 일. 진짜 레벨 일로 누가 제일 높게 갔냐. 네, 이렇게 들어가면은 보이십니까? 레벨 일로 삼천칠백이십오 점을 찍었습니다. 이 등은 삼천육백오십일 점, 삼천육백사십팔 점 이렇게 쭉 해서 이백 등까지 랭킹이 나와 있습니다. 이백 등이 삼천육십팔 점이네요. 그리고 제가 예전에 그 일 레벨로 삼천사백 점을 간 영상을 소개시켜 드리지 않았나요? 그게 바로 민트블루님인데, 이제 민트블루님께서는 쭉 찾아보면은 어, 어디 있을까요? 민트블루님께서 여기 오십육 등에 계시네요. 지금 삼천삼백칠십팔 점인데 민트, 민트블루님 원래 점수는 최고 트로피는 무려 삼천칠백 점입니다. 삼천칠백 점이고, 그리고 원래는 삼천칠백이십오 점이 아니고 삼천팔백 점이 계신데 아마 그분이 조금 더 플레이를 하다가 점수가 떨어지신 것 같아요. 네, 지금 민트블루님께서 잠깐의 영상의 도움을 위해서 잠깐 저희 클랜에 오셨고요. 네, 보시면은 최고 트로피 삼천칠백십사 점. 아, 이거면은 지금 세계 랭킹 이 등인데 정말 아깝네요. 그리고 일 레벨. 네, all 전설 덱이죠. 지금 일 레벨로 all 전설이라고 해도 얼만큼 점수 올리기가 힘든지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우선 상대편은 킹타워 무려 십 레벨, 그리고 민트블루님은 일 레벨. 지금 호그 레벨이 몇 레벨인지 정말 궁금한데요. 과연 몇 레벨일지. 어, 우선 이득 중인가요? 과연 호그를 내나요? 호그? 도둑? 호그라이더 팔 렙! 그래도 도둑은 일 렙이에요. 상대방. 아, 지금 민트블루님께서 하필이면 지금 손패도 이 호그라이더를 막기 위해서는 지금 메가나이트가 있었어야 되는데 손패가 조금 좋지 않았어요. 지금 타워가 호그라이더가 아니고 거의 프린스급이었어요. 진짜. 타워 체력이 벌써 천오백, 아, 백오십이. 그리고 발키리가 원래 저 정도 체력이면은 일반 타워였으면은 어, 유닛 없이 타워로 잡는데, 지금 민트블루님은 레벨 일이기 때문에 타워가 정말 약합니다. 그래서 지금 윈드를 뽑았고요. 그리고 상대편 미니언 십 레벨인데 민, 어, 미니언이 거의 메가 미니언급 또 한 대 때리고 호그라이더. 아, 이거는 뭐 막을 수가 없죠.
지금 상황으로 보면은 민트블루님께서 불, 불리한 정도가 아니고 너무 불리해요. 지금 암흑마녀 여기서 지금 메가나이트 나오나요? 메가나이트 나오나요? 메가나이트 나오는데 이임패가 hi 하면서 웃고 있고요. 여기서 해골 군대로 어그로 끌어주고 광부 가보, 가보지만 네, 임페를 녹이기에는 역부족이죠. 그냥 그나마 웃고 있는 게 지금 프린세스가 오른쪽에 타워 체력을 많이 빼놨어요. 여기서 상대편이 지금 도둑으로 프린세스 제거를 해주고요. 지금 타워를 깨야 돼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프린세스가 열심히 때려서 지금 민트블루님은 천사백 타워고요. 지금 상대편은 천오백이십육. 프린세스가 반피를 뺐는데 어 그래도 지금 도둑이 한 대 들어갔어요. 반피를 뺐는데도 타워 체력 차이가 많이 안 나죠. 어 상대편 여기서 킹타워 일법으로 일법과 프린세스 또 막아주고요. 아, 아픕니다. 진짜 거의 프린스, 거의 프린스 호그. 여기서 인드와 일법이 들어가네요. 인드와 일법. 그러면 들어가봤자 지금 딱히 할 거 없는데 일, 어 여기서 지금 메가나이트. 어 그나마 다행인 게 지금 통나무 빨리 쓰나요? 어 통나무 타임 좋고요. 지금 저 임페만 빨리 제거해주면은 어 임페를 빨리 제거해야 되는데 어 그나마 빨리 제거를 해보지만 어 그래도 인드 붙었어. 인드! 인드 무시무시한 인드! 인드! 어 인드! 상대방 감전 안 써서 후회 많이 막심하죠 지금. 지금 어 임페로 프린세스를 막았어요. 이거 상대편 실수했죠. 지금 당황한 것 같아요. 여기서 인드로 프린스 막아주고요. 아 프린스 아니 발키리 막아주고요. 어 죄송합니다. 그리고 fireball. 지금 메가나이트와 일법까지. 통나무 타이밍 역시 예측! 예측 타이밍 오졌고요 이거. 그리고 어 인드, 아 임페 날렸고요. 지금 이득이에요 지금. 엘릭서 엄청 이득 받고 여기서 인드. 지금 거의 미니언 나왔어요. 근데 미니언 확실히 데미지 세요. <clears throat> 하지만 인드 붙었어. 인드! 인드 과연! 또 인드가 이거 역전하나요? 인드가 또 역전의 시발점이 되네요. 와. 네, 여러분, 영상을 통해서 보신 것처럼 진짜 아무리 올 전설 카드라고 해도 일 레벨로 진짜 삼천칠백, 뭐 삼천팔백 찍으신 분들은 진짜 엄청 대단하다 할 수밖에 없어요. 진짜 호그라이더가 거의 프린스급이고 뭐 미니언은 메가 미니언 세 마리급이고 이렇게 강력한데 이거를 진짜 꾸역꾸역 이기면서 점수를 찍는, 정말 대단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번에 진짜 랭킹에는 나오지 않았지만 제가 어제 확인했을 때는 삼천팔백 점이 있었는데 아 그분이 있었으면 조금 더 신기하지 않았나 생각이 드네요. 네, 여러분, 오늘 영상 좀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는 그럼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올게요. 그럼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안녕.
Yourself a whistle and blow.